이제 가정을 꾸린 어른은 좀 더 이렇게 가게를 책임져야 된다는 뭐랄까 책임감이 좀 더 강해지지. 아빠, 엄마, 엥. 이, 이, 이때 우는 거 아닌가? 잠깐만, 아닌가 지금? 어느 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귀엽게 생긴 새끼 고양이를 마주친 적이 있었다. 혼자 하염없이 울고 있는 모습이 지나치기 어려워 집으로 데리고 가자며 부모님을 졸랐다. 어, 고양이, 나 고양이 키울래. 그런데 이야기를 들은 아빠는 조금의 고민도 없이 고양이를 어떻게 데려갈지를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먹을 걸로 유인할까? 강아지 풀로 흔들어 볼까? 아니면 박스로? 아빠와 나는 신나게 떠들다가 뒤늦게서야 엄마가 말이 없었다는 걸 알아차렸다. 엄마 고양이 알레르기 있어? 그럼 어쩔 수 없지. 가족 모두가 그 동의해야 되잖아. 한 마리의 생명을 키우는 데는. 생각해보면 아빠도 참 철없어. 말리지는 못할 망정 부추겼으니. 어, 새로운 청소도구다. 이거 뭐지? 뭐지 이거? 이 새로운 청소도구 뭐지? 스팀인가봐. 아, 너무 좋아. 이거 빨려 들어가는 거 보여? 아, 너무 좋다. 이 막 몽글몽글하니 질감이 전해지려나? 너무 너무 최고야. 너무 최고라고. 너무 최고야. 이 말랑말랑한 질감이 너무 최고라고. 아, 진짜 너무 너무 좋아. 당신 같은 게임을 기다렸다오. 아, 이거 삐옥삐옥 소리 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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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슉슉. 아, 진짜 이거 일자로 쫙 없어지는 거 너무 기분 좋지 않아? 여기, 여기. 오, 됐다. <laughs> 삐국 소리 났어. 귀여워.
아.
아주 오랫동안 고민하고 키울 방법도 알아보고 필요한 물건들도 미리 준비해뒀다면 또 모를까. 집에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데려가서 어떡하라고? 그건... 릴리, 왜 그렇게까지 정색하고 그래? 알지, 반려동물은 신중하게 데려가는 거. 하지만 아더라도 키우다 보면 책임감을 가질 수도 있잖아. 물건들이야 차근차근 준비하면 되는 거고.
음.
어미 고양이가 잠깐 자리를 비운 거면 멀쩡하게 잘 지내던 가족을 생이별시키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건 맞긴 해. 버리고 간 걸 수도 있잖아. 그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아돌아. 근데 이런 애기 고양이들은 실제로 어미 고양이가 돌보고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안 보인다 하면은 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돼. 그냥 막 데리고 오면은 안 되기 때문에. 줄무늬가 있는 고양이 인형, 부드럽고 폭신하다. 만질 때마다 귀여운 소리가 난다. 삐국! 이런 소리 나는데 삐국! 나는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엄마가 야속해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서 나오지 않았다. 그날 저녁 우리 사이에서 눈치만 보던 아빠가 조용히 다가와 인형을 하나 건넸다. 낮에 봤던 새끼 고양이와 닮은 푹신하고 부드러운 인형이었다. 엄마가 아돌아 주려고 샀는데 어떻게 줘야 할지 모르겠나 봐. 인형이 부드러운 촉감은 서운한 마음을 자연스럽게 녹아내리게 했다.
며칠 후 그 새끼 고양이를 같은 골목에서 다시 마주쳤다. 그 애는 저와 똑같이 생긴 어미 고양이에게 장난을 치고 있었다. 만약 그때 데리고 왔다면 엄마 말처럼 듣겠구나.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다. 아, 귀여워. 이 인형 너무 귀엽다. 픽셀 진짜 잘 만들어졌다. 이거 스노우볼인가? 옛날에 스노우볼 나도 집에 있었는데 한창 스노우볼이 인기 많았을 때가 있었거든. 야, 스노우볼 이렇게 흔들면은 이렇게 차라락 예쁘게 떨어지는 그게 다인 그냥 예쁜 쓰레기인데 그런 걸 보면 꼭 하나씩 갖고 싶어지더라고. 우리 동네는 따뜻해서 눈이 잘 오지 않았다. 가끔 오더라도 땅에 닿기 무섭게 녹아내려 한 번도 쌓인 모습을 볼 수 없었다. 눈싸움을 하다든지 눈사람을 만드는 건 내게 티비나 이야기 속에서만 가능한 일 같았다. 새하얀 눈 위에 내 발자국 남기기, 눈밭에 누워 천사 모양을 만들기, 커다랗고 동그란 눈사람 만들기, 이런 것들은 내 유년 시절의 소원 목록 중 일부였다. 드물게 모두 시간이 나서 가족여행을 갈 수 있게 됐을 때 나는 눈이 많이 오는 곳으로 가고 싶다고 졸랐다. 어, 이거, 이거 천이다, 천이다. 그 뽀득뽀득 소리 나는 그 천이다. 그렇게 눈이 많이 내리는 곳으로 여행을 떠나게 됐지. 덕분에 하고 싶었던 것들을 전부 다 해볼 수 있었어. <laughs> 뽀득뽀득 소리 난다. 달 같아, 지금은 스노우볼이라기보단. 아, 야. 아, 이 뽀득뽀득 소리. 아, 너무 좋아. 이런 모습이었구나, 스노우볼. 구슬아, 구슬아, 이 세상에서 제일 유명해질 이무기는 누구지? Ellodie님입니다용. <laughs> 조심스럽게 다가와. 오. 아빠 밟을 때마다 뽀득뽀득 소리가 나. 그리고 이렇게 누우면 푹신푹신해. 어디 아빠도 한번 누워볼까? 아들아 말처럼 정말 푹신푹신하잖아. 우와. 예전에 봤는데 이렇게 팔다리를 휘저으면 커다란 눈천사를 만들 수 있대. 그럼 같이 커다란 눈천사를 잔뜩 만들까? 우리 가족을 지켜줄 수 있게? 좋아. 마시멜로 다 구워졌어. 두 사람 다 간식부터 먹고 해. 안 그러면 힘들어서 오래 못 놀걸. 으, 으, 이렇게 좋고 단란한 가족이었는데 왜, 왜? 엄마 아빠 동결건조해. <laughs> 여행지에서 산 스노우볼. 우리 가족의 행복했던 순간을 담고 있다. 우린 커다란 눈천사를 만들고 눈사람을 만들고 온몸에 눈이 묻는 줄도 모른 채 신나게 눈싸움을 했다. 그러다 밤이 찾아오면 벽난로 앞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달콤한 코코아를 마셨다.
따뜻한 기운에 노곤해져 졸고 있으면 아빠의 나직한 노랫소리와 엄마가 책장을 넘기는 소리가 들렸다. 여행지에서 꿈같은 시간을 뒤로하고 집으로 돌아오던 길, 우리는 이 순간을 기억하기 위해 스노우볼을 하나 샀다. 근데 여행, 여행할 때 막 호텔에서 막 재밌게 신나게 놀다가도 집에 오면 와, 우리 집이 최고지 하는 느낌 딱 들지 않나? 하지만 나는 언젠가부터 일부러 스노우볼을 눈에 띄지 않게 옮겨두었다. 그 속의 따뜻한 추억은 오히려 나를 아프게 했다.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순간을 자꾸만 꿈꾸게 만드니까. 챕터 일 완료. 벌써 완료라고 거짓말 치지 마. 더 있다고 얘기해. 챕터, 챕터 백까지 있다고 얘기해. 어, 이거 시계 그때 그 나왔던 그 시계다. 거실을 정리하며 혹시 역, 열쇠가 나올까 기대했지만 끝내 찾지는 못했다. 이제는 내 방을 들여다볼 차례였다. 방은 내가 집을 나섰던 그날의 모습 그대로였고 수북히 쌓인 먼지만이 지나간 시간을 말해주고 있었다. 그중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책상 위에 놓인 아빠의 회중시계였다. 째깍 째깍. 이 시계가 이런 소리를 내며 움직이던 때도 있었다. 이제는 아주 오래전의 일이다. 회중시계를 엄마에게 선물 받은 날, 아빠는 새겨진 문양이 마치 엄마의 이름처럼 백합꽃을 닮았다며 무척 기뻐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자신의 품에서 놓은 적이 없었다. 아빠가 어디를 가든 이 회중시계도 늘 함께였다. 그런 회중시계가 완전히 멈춰버린 날은 내가 고등학생이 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다. 아빠 너무 빨리 떠났어. 왜 고등학교 때? 아니야, 아빠 더 살아야지. 아빠 잘 지내? 거기서도 장난 많이 치고 있어? 난, 난 잘 못 지내고 있는 것 같아. 일단 닦아. 슬퍼하는 건 슬퍼하는 거고 닦는 건 닦는 거야. 아, 비지엠 너무 좋다. 비지엠도 너무 좋고 이 닦는다는 이 행위도 너무 힐링되고. 난 이 게임 올해 고트상 주겠네. <laughs> 아, 너무 좋다. 여기도 뽀득뽀득 닦고 놓고 딸깍. 자, 뽀득뽀득 한다. 여기 여기. 됐다. 우. 아돌아, 엄마가 누누이 말했잖아. 회사로 직접 전화하지 말라고. 난 그냥 퇴근할 시간인데 말도 없이 안 오고 엄마 폰으로 연락이 안 되길래. 하, 미안해. 정신없이 일하느라 깜빡했어. 다음부턴 엄마가 잘 확인할게. 그래도 전화보다는 문자로 연락해. 저녁 잘 챙겨 먹고? 알았어. 있잖아. 아까 방을 정리하다가 아빠가 준 카세트 플레이어를 찾았는데. 아돌아, 미안하지만 엄마가 일이 바빠서 이만 끊어야겠다. 기다리지 말고 먼저 자. 엄마, 잠깐만. 나... 아니, 그래도 이렇게 물론 아빠가 죽은 건 슬픈 일이지. 근데 가족끼리는 더욱 그런 슬픔에 대해서 공유해야지 좀 더 슬픔을 빨리 잊어버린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하기 싫은 이야기이고 피하고 싶은 주제이겠지만 그 오히려 더 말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고장난 회중시계, 더는 시간을 새기지 못한다. 마치 우리 가족처럼. 회피한다고 돌아오지 않아도 <laughs> 사람은 돌아오지 않아. 회피한다고. 오히려 마주해야지 이제 인정할 수 있는 거야. 그때 나는 엄마가 절실히 필요했다. 하지만 엄마는 마치 아빠를, 어쩌면 우리를 잊고 싶은 것처럼 일에 몰두하기 시작했다. 엄마와 이야기를 나누기는커녕 얼굴도 잘 보지 못한 날이 쌓여갔다. 아, 이, 이때 한창 고등학생 딱 되는 시점이니까 얘도 참 많이 불안했을 텐데. 이제 엄마 혼자 나를 책임져야 하니 어쩔 수 없는 거라며 스스로를 다독이다가도 밤이 되면 감당할 수 없는 슬픔과 괴로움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 차라리 엄마를 원망하는 게 더 쉬웠을 것이다. 하지만 가끔 피로에 지친 엄마와 마주치면 안타까운 마음이 먼저 들었다. 나를 혼자 둔 엄마가 미우면서도 야위는 엄마를 보면 마음이 아팠다. 이제 엄마도 엄마 나름대로 이제 아빠가 없으니까 이 가게를 혼자 이제 지탱해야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일이 늘어나니까 어쩔 수 없는데. 에휴, 그냥 우리, 우리 엄마 아빠 동결건조시켜. <laughs> 할 수 있다면 엄마에게 위로받고 싶은 만큼 엄마를 위로하고 싶었다. 결론 엄마 아빠 동전, 동결건조시켜. 책인가? 기계인가? 틴케이스인가? 뭐지 이게? 카세트 테이프? 적막해진 집을 견디기 힘들 때마다 아빠가 남기고 간 테이프들을 들었다. 그 노래를 들을 듣고 있으면 마치 아빠와 함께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어느 날은 무심코 튼 라디오에서 어느 작곡가의 사연이 흘러나왔다. 어렸을 때 아버지가 자작곡을 자주 흥얼거리셨어요. 그 영향인지 자연스럽게 음악에 관심이 생겼죠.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아버지랑은 소원해졌는데 아버지의 자작곡을 부를 때면 행복했던 그때로 돌아간 기분이 들었어요. 그렇게 작곡을 시작하게 됐고 저에게 작곡은 나를 위로하고 나와 닮은 사람들을 위로하는 수단이에요. 나와 꼭 닮은 사연을 가진 그의 곡은 신기할 정도로 내 마음과 닮아 있었다. 그를 동경하는 건 내게 자연스러운 일이었다. 아빠가 했던 말을 이해할 수 있게 됐다. 나에게도 못 견디게 하고 싶은 일이 생겼다고 아빠에게 말해주고 싶었다. 나는 조금씩 시간을 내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고 열심히 모은 돈으로 하나둘 작곡 장비를 사모았다. <laughs> 이게 그 첫 작곡 장비인가? 엄마가 작곡 장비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내게 관심을 가져주는 것 같아 기뻤는데. 기뻤는데 왜 는데로 끝나? 왜? 기쁜 거 아니야 그냥?
아직 전원이 켜질 것 같아. 지금 한번 켜볼까? 어디가 전원이야? 아, 이건가? 일단 이거 좀 닦고 켜보자. 이런 거에서 옛날에 내가 녹음한 거 들리면 뭔가 기분이 진짜 이상할 것 같아. 어린 시절에 내가 뭣도 모르고 그냥 흥얼거린 노래가 이런 옛날 먼지 쌓인 녹음기에서 막 들리면은 진짜 이상한 기분일 것 같지 않나? 어? 어, 소리 난다. 됐나? 여기. 됐다. 엄마, 왔어? 오늘도 늦었네. 많이 피곤하겠다. 음, 좀 그렇네. 밥은 먹었어? 아들아, 근데 이 물건들은 다 뭐야? 아, 이것들? 미디랑 마이크랑 작곡 장비 같은 거야. 음? 이 많은 물건들이 다 작곡 장비라고? 응, 조금씩 만들어보고 있어. 최근에 아르바이트 시작해서 그 돈으로 조금씩 모아서 샀어. 아들아, 잠깐, 아르바이트? 설마 취미 때문에 아르바이트를 하기 시작한 거야? 너도 이제 진지하게 공부해야 할 때잖아. 이런 데다가 시간 그만 쓰고 아르바이트도 당장 그만둬. 아, 이러지 마. 아도라 듣는 아, 아도라 마음 찢어지네. 빨간색 미디 컨트롤러 조금씩 돈을 모아서 산 나의 첫 번째 음악 장비. 취미가 아니라고 진지하다고 말하고 싶었다. 하지만 엄마는 내가 말을 덧붙이기도 전에 피곤하다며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단호하게 닫힌 문소리가 미처 뱉지 못한 말과 함께 뒤섞였다. 나는 또다시 익숙한 외로움 속에 남겨졌다. 내 말을 더 들어주지 않는 엄마가 원망스러웠지만 그럼에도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내가 얼마나 진지한지 보여주면 엄마도 생각이 바뀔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내가 음악에서 위로받았던 것처럼 엄마도 위로받게 해주고 싶었다. 이왕이면 내가 만든 노래로. <laughs> 엄마 티냐고? 근데 아도라는 진지한, 진지하다잖아. 라디오인가 보다. 그 후로 시간이 날 때마다 작곡에 열중했다. 처음으로 만드는 곡이기도 했고 무엇보다 엄마를 위해 만드는 곡이라서 많은 공을 들였다. 내 진심을 충분히 담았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곡을 테이프에 실었다. 이 멜로디가 진심으로 엄마를 위로해주길 바랐다. 엄마를 온전히 설득하지는 못하더라도 그래도 엄마가 내 곡을 들으며 조금이라도 괜찮아질 수 있다면. 평소처럼 엄마가 피곤에 지쳐 늦게 돌아온 밤, 나는 내 첫 자작곡이 담긴 테이프를 긴장된 마음과 함께 엄마에게 건넸다. 와, 이런 거 건네주기 힘들 텐데. 어, 포장한 거 뭐야, 귀여워. 난 엄마가 그 곡을 들으면 내가 얼마나 진지한지 알아줄 거라고 생각했어. 안 들었어, 설마? 아이, 설마 아니겠지. 들었겠지. 안 들었을 일은 없겠지. 그럴 리 없어. 들었을 거야. 휴, 어, 아무것도 없잖아. 엠씨 스퀘어. 맞아, 그런 거. 어, 있는데. 아, 테이프가 없는 건가? 봐봐. 오, 이거지. 맞아, 테이프 넣어서 이게 재생 딱 하면 이제 소리가 들리는 거지. 그 테이프에 녹음된 소리가. 다 닦였나? 아, 여기. 됐다. 네가 직접 작곡한 곡이라고? 맞아, 멜로디가 먼저 떠올라서 곡부터 만들었어. 가사는 천천히 붙여보려고 해. 아, 그리고 이거 말고 공모전에 응모할 곡도 있는데 주제가 뭐냐면, 아들아, 아, 잠깐만. 엄마가 지난번에 분명히 말하지 않았어? 지금은 학업에 집중할 때라고 했잖아. 엄마, 지금은 내가 부족하니까 취미로만 보이겠지만 일단 테이프 좀 들어봐봐. 하, 아돌아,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지금 중요한 시기야. 진지하게 공부해도 모자랄 판에 언제 이런 헛바람이 든 거야? 엄마 일단 피곤하니까 나중에 얘기해. 나중에 언제? 엄마가 일 그만두는 날? 그런 날이 오긴 해? 아돌아, 엄마는 너 때문에 일하는 거야. 나 진지하게 작곡가가 되고 싶어. 성공한 작곡가가 돼서 엄마 돈 걱정 안 하게 하고 싶고 재능 있다는 말도 많이 들었으니까 분명. 아돌아, 엄마가 분명히 말했잖아. 하지 말라고. 지금은 네가 특별한 것 같지? 재능 있다는 말? 지금 듣는 그런 말들만큼 의미 없는 말도 없어. 칭찬 한번 받았다고 네가 특별하다고 착각하지 마. 그런 말은 널 하나도 증명해주지 않아. 엄마 너무해. 아빠의 카세트 플레이어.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테이프를 넣으면 노래를 들려준다. 근데 모든 게 다 재능이 있어야 할 수 있는 영역이라서 이렇게 뭐 작곡하는 거에 열정을 보이는 것도 재능인데 그날따라 유독 더 많이 피곤했던 걸까? 무엇이 엄마를 그렇게까지 화나게 했을까? 시간이 이렇게 흘렀는데도 그 순간에 엄마는 아직도 이해하기가 어렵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엄마의 반응에 나는 그만 말을 잃었다. 그러니까 한 번만 들어주지. 그러, 그러고 나서 얘기해도 되잖아. 갑작스러운 엄마의 반응에 얼어붙었던 그 순간 엄마는 내 손에 들려있던 테이프를 매섭게 낚아채 쓰레기통에 집어던졌다! 다 그러곤 뒤돌아보지도 않고 한마디 했다. 다신 이런 쓸데없는 데 시간 쓰지 마. 그때 엄마가 쓰레기처럼 던져버린 건 카세트반, 카세트만이 아니었다. 그건 어, 아빠가 떠난 후 외롭고 쓸쓸한 와중에도 엄마를 위로하고 싶었던 내 마음이기도 했다. 엄마를 미워할 수 있었던 그, 바, 그 수많은 순간 속에서도 다시 한번 엄마를 믿어보고 위로하고자 했던 나의 마음. 정성껏 눌러담은 마음이 아무런 가치 없는 쓰레기가 된 순간 난 내 안에서 무언가가 사라져가는 걸 느꼈다. 엄마의 분노가 마침내 고요해지고 비로소 조용한 정적이 찾아왔을 때 나는 그제서야 엄마를 이해하는 걸 포기했다.
아니, 그래도 한 번만 들어주지. 열심히 만든 걸 텐데. 이거 그 축음기다.